넉넉하고 온화하신 하나님, 오늘 아침 저는 창문으로 제가 살고 있는 동네 이웃들을 바라봅니다. 당신께서는 제 이웃들이 어떻게 지내는지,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아십니다. 주님, 당신께서 손을 뻗어 그들에게 강복하시고 그들이 간절히 원하는 바를 당신의 선물로 채워 주소서. 그리하여 그들의 입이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길이 찬미하게 하소서. 당신은 영원히 살아계시나이다. 아멘.